경기도교육청 남부유아체험교육원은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을 제공하여 유아의 전인적 성장 발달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경기도교육청 남부유아체험교육원 진영란 원장입니다. 경기도교육청 남부유아체험교육원은 함께하는 놀이세상, 행복한 해아뜰 체험 비전 아래 유치원과 연계한 꿈샘 진로체험, 교원연수, 교육자료 개발 등 경기교육 정책을 실천하기 위한 역할도 함께하고 있습니다. 원장을 비롯하여 교육연구사, 교수요원 등 유아의 체험을 운영하는 선생님들과 유익한 체험 운영을 위해 행정직원이 함께 근무하고 있습니다. 특히 근무하고 있는 선생님은 유아교육을 전공하고 유치원 교사 자격증을 취득하여 공립유치원, 사립유치원의 교사 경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28년간 다양한 유아교육의 교직 경력을 되돌아보면 유치원 교사로서 필요한 역량은 무엇보다도 아이들을 사랑하고 존중하는 마음, 기본 인성을 갖추어야 하고 유아들에게 건강하고 행복한 배움을 지원할 수 있도록 유치원 교사로서 전문성을 갖추고 실천하는 역량 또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혹시 아이들의 놀이 모습을 본 적 있나요? 놀이 설명서가 없어도 잘 놀 줄 아는 아이들에 대해 관심이 많았고요. 가르치는 것에 보람을 느껴 유치원 교사가 되고 싶었습니다. 큰 장점은요, 유치원에서 놀이를 통해 아이들과 함께 놀이하며 성장하고 발전하는 모습에 유치원 교사로서 큰 보람을 느끼게 됩니다. 단점은요, 아이들과 많은 시간을 보내면서 신체적, 정신적 피로감 등 교사의 소진이 많을 수 있다는 것과 안전하게 돌보고 교육하는 것에 대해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답니다. 다만 이러한 단점을 잘 관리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할 것 같습니다. 유치원 교사를 준비하는 여러분이 아이들에게 사랑을 주고 교사로서 자부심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기를 응원합니다.
시간표, 급식표. 주명이 있어요.
7살 때 호기심 교실에서 영화 봤던 것이 기억이 나네요. 제 꿈이 유치원 교사인데 오늘 체험을 하면서 정말 많은 것을 배운 것 같아요.
유아들이 약간 미성숙해서 가르치기 힘들었을 것 같은데 가르치신 선생님들 보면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해아뜰에서 아이들이 어떻게 체험하는지 활동을 하면서 잘 느낀 것 같고 유치원 자체가 오랜만이라서 신기했어요. 만약에 동생이 나중에 생기면 이런 거 잘 알려줘야겠다고 생각했어요.